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십일월 이십일 수요일 새벽 묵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룻기 일 장입니다. 어, 룻기의 제목은 여주인공 룻이 바로 어, 이 책의 제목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룻기를 다 읽어보면, 사사기를 읽은 자로서 룻기를 읽어보면 룻기의 제목을 보아스기라고 해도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보아스는 남자 주인공이고요. 어, 그 남자 주인공 보아스의 인물됨과 역할이 중요해서인데요. 바로 그리스도의 표상이라고 말할 수 있는 어, 주인공입니다. 어, 그런데 성경 전체에서 룻기는 룻과 보아스의 사적인 러브 스토리인데 왜 성경이 되었을까? 도대체 사적인 일화가 성경 전체에서 어떤 위치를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그 대답은 바로 다윗 왕가의 선조의 출생이라는 사실입니다. 즉 진정한 왕이신 그리스도가 태어날 다윗 왕가의 시작점이 되는 이야기입니다. 어, 사사기의 마지막 말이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어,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라고 말하, 말하죠. 법을 주신 분이 왕이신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부터 율법을 받았지만 책에 기록만 했지 배워 깨닫지를 않았기에 자기들이 심판전쟁으로 쫓아낸 가나안처럼 살았습니다. 율법을 주신 하나님을 가르쳐 주어야 할 사람들은 자기 역할을 버리거나 또 후계자를 계승하지 않았습니다. 즉 종교 지도자인 제사장과 레위인들은 율법을 가르치지 않았고 정치 지도자인 여호수아는 후계자를 계승하지 않았으므로 하나님의 대리자인 그들이 이스라엘을 방치하고 만 것입니다. 그리고 외적의 침입이라는 국난을 겪을 때마다 사사들을 세우셨지만 어느 사사 때, 어느 사사 때부터라도 진정 왕적인 출발점이 되지 못했죠. 그래서 사사기 삼백오십 년은 완전한 절망만 남았습니다. 그래서 사사기의 어둠을 헤치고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구원의 소망은 그리스도적인 왕가가 시작되어야 비로소 되는 일입니다. 어, 그래서 그리스도적인 왕가의 출발이 될 한 아기의 탄생을 위해 한 가정의 출발을 그리는 이야기가 바로 룻기입니다. 완전한 절망 가운데 하나님은 너무나 작은 출발로서 머나먼 여정을 다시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보아스와 룻의 사랑을 통해서 한 아기를 낳게 하시려는 겁니다. 결말을 미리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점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발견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사사기와 같지 않고 룻기 같아야 어, 합니다. 하나님은 어, 너무나 오래 기다리시면서 한 아기의 탄생으로부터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아기의 탄생을 위해 어떤 사람들을 왕가로 선택하셨는지를 봅시다. 왜 룻과 보아스가 선택되었는지, 그들의 이야기를 통해 무엇을 우리에게 깨닫게 하실지 궁금하게 여기면서 룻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룻기.
일 장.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그 사람의 이름은 엘리멜렉이요 그의 아내 이름은 나오미요 그의 두 아들의 이름은 말론과 기룐이니 유다 베들레헴 에브랏 사람들이더라. 그들이 모압 지방에 들어가서 거기 살더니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고 나오미와 그의 두 아들이 남았으며 그들은 모압 여자 중에서 그들의 아내를 맞이하였는데 하나의 이름은 오르바요 하나의 이름은 룻이더라. 그들이 거기에 거주한 지 십 년쯤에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고 그 여인은 두 아들과 남편의 뒤에 남았더라. 그 여인이 모압 지방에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다함을 듣고 이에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 모압 지방에서 돌아오려 하여.
네. 어, 일 절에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라고 시대적 배경을 말하죠. 어, 사사기의 암흑을 알면 그 배경을 생각할 때에 룻과 보아스의 신앙은 참으로 경이로운 것이 어, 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자, 지도를 먼저 볼게요. 어, 여기가 모압이 있습니다. 어, 여기 나오미의 고향이 바로 어, 베들레헴이거든요. 여기가 베들레헴이 있고요. 여기에서 모압으로 건너간 것이죠. 그리고 다시 이제 베들레헴으로 돌아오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모압이라고 하는 그 땅은 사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땅입니다. 신명기 이십삼 장에 보면 이십삼 장 이에서 육 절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어, 모압은 모압과 어, 암몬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한다라고 했는데요. 어느 만큼이냐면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왜냐하면 어, 신명기 거기 이십삼 장 사 절에 보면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이렇게까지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어, 암몬과 모압은 이 과거 아브라함의 조카 롯의 두 딸이 자기 아버지와 동침하여서 태어난 아들들의 후손이죠. 어, 그래서 그 점에서부터 이미 어, 이제 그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못 들어오게 하신 그 말씀도 있, 있는데 바로 이제 부녀의 근친상간을 통해서 태어난 민족이니 그와 같은 자들이고요. 어, 그런데다가 그 사, 모압과 암몬이 사생자보다도 못해서 이제 십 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못 들어오는 그 이유는 바로 형제민족 이스라엘을 저주하려 들었기 때문이고 형제민족을 속여서 음란한 우상숭배를 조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이제 형, 형제민족을 망하게 만드는 일, 그런 일들을 이제 했다. 그러나 형제, 그 형제민족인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망하지 않게 했다. 이런 말씀을 신명기에서 하신 것이죠. 그렇게 영원히 저주를 받은 민족인데 모압 여자인 룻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게 되는 이야기가 바로 룻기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저주는 뭐 아무 관계가 없는 건가? 헛된 것인가? 헛된 말인가? 아니면 하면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압과 암몬에 대한 저주를 통해서 원리를 가르치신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진리의 씨앗인 그 말씀을 믿고 새로 탄생하는 하나, 하나님의 자녀들은 영원한 구원이 있다. 이것을 알게 하시는 말씀이죠. 룻이 바로 그렇게 한, 어, 그렇게 한 것입니다. 어, 나오미를 통해서 들은 여호와의 법도를 듣고 이제 거듭난 사람이 바로 룻이기에 바로 자기 시어머니, 자기에게 생명의 씨앗인 말씀을 어, 전한 그 나오미를 따라오는 것이죠. 룻의 구원을 통하여서 모압 사람일지라도 진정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재탄생된다면, 이 재탄생이 중요합니다. 재탄생된다면 구원이 있다는 것을 더욱 어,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룻기다라고 하는 거죠. 자, 룻은 이제 나오미의 며느리죠. 자, 그런데 굉장히 처지가 한탄스러운 것이 어, 여기서 시어머니와 며느리들이 모두 이제 과부라는 사실입니다. 예, 삼 절에서는 나오미의 남편 엘리멜렉이 죽었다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오 절에서는 그 나오미의 아들 말론과 기룐 두 사람이 다 죽어서 이제 며느리들이 남았다는 것입니다.
어, 그 당시에는 이제 남자들이 생산활동을 하고 남자들만이 재산의 소유자입니다. 현대처럼 여자들에게 직업을 주는 세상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또 그, 어, 재산을 상속받지도 못하기 때문에 여자는 어, 아들 없는 과부는 불쌍하기가 어, 비할 데 없는 사람들입니다. 아, 남편도 없고 아들도 없으면 그렇게 됩니다. 그런데 셋 다, 이 여자 셋 다 어, 아들 없는 과부라는 사실입니다. 이방 땅에서 말입니다. 어, 정말 기가 막힌 상황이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돌아오게 되는데 바로 소문이 들렸습니다. 이스라엘에 풍년이 들었다 라고 하는 소문을 듣고 어, 오는 것입니다. 어, 이스라엘을 떠나서, 이스라엘의 고향 베들레헴을 떠나서 모압으로 가게 된 것은 바로 기근 때문에 모압으로 떠난 것인데, 이제는 이스라엘의 풍년이 들었다 라고 한, 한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시사 그들에게 양식을 주셨구나, 이렇게 알고 이제 오는 거죠. 그래서 모압에 남아있을 이유가 없어졌으니 베들레헴으로 돌아올 어, 돌아오는 것입니다. 어, 이제 두 며느리와 함께 일어나서 모압 지방으로 돌아오려고 해서, 자, 칠 절부터 듣겠습니다.
있던 곳에서 나오고 두 며느리도 그와 함께하여 유다 땅으로 돌아오려고 길을 가다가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죽은 자들과 나를 선대한 것 같이 여호와께서 너희를 선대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맞춤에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네, 나오미의 말에서 나오미의 신앙과 성품이 발견이 되죠. 비록 남편 따라서 모압으로 떠날 때는 떠났어도, 모압으로 떠날 때는 남편 따라서 떠나, 떠났죠. 자, 근데 이제 신앙은 잃지 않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신앙의 말을 하고 있고, 그리고 며느리들을 딸처럼 어, 대하는 아주 따뜻한 여자입니다. 이제 너희들은 모압에서 이제 재혼을 해라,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계속해서 십 절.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이르되
내 딸들아, 돌아가라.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나는 늙었으니 남편을 두지 못할지라. 가령 내가 소망이 있다고 말한다든지 오늘 밤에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 하더라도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으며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네. 자, 여기에서 이 십일 절에 보면 내 태중에 너희의 남편 될 아들들이, 아들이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계대 결혼을 해줄 너희 시동생이 내 자궁에 있기라도 하냐 이 말입니다. 계대 결혼을 너희들과 계대 결혼을 해줄 너희의 시동생이 내 자궁에 있기라도 하냐 이 말입니다. 이스라엘의 율법에는 대를 이어주는 결혼, 즉 계대 결혼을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남자에게만 재산이 상속되는데 아들 없이 남편이 죽었을 때에 남편의 형제가 형수와 결혼해 주어서 아들을 낳아주면 바로 그 형수는 그 가문에서 어, 재산을 상속받을 아들을 낳, 낳았으므로 바로 이제 삶이 어, 그 생활이 이어질 수 있는 것이죠. 그래야 형제의 죽음을 또한 이제 형제의 죽음을 기뻐하지 않고 대를 이어주고 형제 가문의 재산이 남아있게 형제 사랑의 행동을 이제 하라는 것이 바로 계대 결혼 제도입니다. 어, 그게 하나님이 명하신 이제 율법에 명하신 그런 제도입니다. 자, 그런데 그 계대 결혼 제도가 있긴 하지만 나오미에게는 어, 남편도 죽었고 두 아들도 다 죽어버렸고 이제 다른 아들이 없으니 며느리들을 계대결혼 시켜줄 수 없다 이 말이죠. 즉 어, 다른 아들이 있어야 너희들을 계대결혼 시켜주는데 내가 그 다른 아들을 낳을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러니까 지금 나오미는 자녀를 출산할 만한 아직은 어, 출산할 정도의 그 어떤 그 생산 능력은 있기는 있어요. 그런데 나오미 자신이 남편이 없기 때문에 그게 안 된다는 말이죠. 어, 그러니까 아마도 이 여자들의 나이는 어, 제가 짐작하기에는 나오미는 사십 대이고 이 여인들은 십 대 후반이거나 또는 이십 대 초반이거나 어, 이 정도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과거에는 일찍들 결혼했으니까요. 자, 그래서 어, 그리고 또 나오미는 뭐라고 말을 합니까? 십삼 절에 보면 여호와의 손이 어, 나를 어, 치셨으므로, 예, 즉 회개해야 마땅할 자로서 이제 축복을 기대할 수 없는 자라는 그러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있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서 너희들은 이제 나를 기대하지 말고 모압에 남아서 재혼해라 이렇게 말한 것이죠. 자, 십사, 십사 절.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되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나오미가 룻이 자기와 함께 가기로 굳게 결심함을 보고 그에게 말하기를 그치니라.
아, 네, 룻이, 룻의 말이 정말로 놀랍죠. 룻은 분명하게 어머니의 백성이 어, 나의 백성이 되고 또 어머, 나의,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선택한 거죠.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을 선택했다는 사실입니다. 기구한 운명 속에서 말입니다. 기구한 운명 속에서 고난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기구한 운명을 벗어나 볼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고난길을 선택한 것입니다. 인간적인 눈으로는 좋을 것 하나도 없는, 소망이 하나도 없는 그 길을 왜 선택했을까요? 예, 자기도 거, 거지 과부가 되었고 시어머니도 거지 과부인데 왜 그런 선택을 했을까요? 예, 그것은 십칠 절의 말을 보면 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라고 했습니다. 어, 이 말에서 명확하게 룻의 신앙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여호와의 이름으로 자기 저주를 하고 있는 거죠. 그만큼 마음이 확정되어서 여호와를 선택한 것입니다. 어, 이미 여호와 신앙이 있는 것입니다. 그 신앙은 다른 그 누구에게 받은 것이 아니라 바로 시어머니에게서 전도받은 것이므로 어머니를, 시어머니를 떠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죠. 어, 그리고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예, 이 말에서 정말 시어머니에 대한 아주 굳건한 어, 의리를 발견하게 됩니다. 이렇게 여호와를 선택하며 그, 어, 도피성 되시는 하나님 안으로 들어오는 룻을 하나님께서 참으로 귀하게 보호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이렇게 마음을 신실하게 붙잡아서 비록 고난길이지만 구원의 하나님과 그 백성에게로 의리 있게 들어오는 룻의 발걸음이 참으로 가상합니다. 우리가 이런 마음을 배워야 하겠습니다. 아무도 가지 않는 좁은 길, 바로 그런 좁은 길을 따르라는 그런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죠. 어느 누구의 눈치도 안 보고 자발적으로 온 세상이 다 가는 그 넓은 길 곁눈질 하지도 않고 오직 구원의 길을, 길을 따라서 좁은 길을 선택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십구 절.
이에 그 두 사람이 베들레헴까지 갔더라. 베들레헴에 이를 때에 온 성읍이 그들로 말미암아 떠들며 이르기를
이가 나오미냐?
하는지라. 나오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나를 마라라 부르라. 이는 전능자가 나를 심히 괴롭게 하셨음이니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너희가 어찌 나를 나오미라 부르느냐.
하니라. 나오미가 모압 지방에서 그의 며느리 모압 여인 룻과 함께 돌아왔는데 그들이 보리 추수 시작할 때에 베들레헴에 이르렀더라.
네, 어, 여기 나오미의 이름 보면 나오미는 감미롭다라는 뜻이고요. 마라는 쓰다라는 뜻입니다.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고 마라라 부르라고 했죠. 어, 감미로운 자가 아니라 쓰디 쓴 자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나오미가 과거의 기쁨을 의미한다면 마라는 현재의 고난을 의미하는 말이죠. 중요한 것은 현재의 고난을 나오미는 순순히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자신의 실상 그대로를 하나님 앞에서 분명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자기는 회개해야 마땅한 자일 뿐이라는 뜻으로 하는 말입니다. 어, 그리고 이십이 절에는 이제 돌아왔을 때에 보리추수가 시작할 때였다라고 말하죠. 어, 보리추수를 시작할 때였으므로 보리추수를 배경으로 해서 이야기가 앞으로 진행이 될 것입니다. 어, 마라처럼 쓰디쓴 인생이 시작이 된 것 같았지만 사실은 보리추수처럼 풍족하고 기쁜 이야기가 될 것입니다. 오늘은 세상 눈치 안 보고 마음을 확정하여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사용하셔서 마침내 구원의 역사를 이끌어갈 왕가를 시작하실 것을 어, 보았습니다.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기로 결단하면서 좁은 길을 의연하게 선택하고 들어가는 자들이 바로 왕적, 왕적인 계보를 시작하는 자들이 될 것입니다. 바로 그런 자들을 통해서라야만 흔들림 없이 성경교육은 대를 이어갈 것이고 진리의 불빛이 꺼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어, 진정한 왕가를 시작하시기 위해서 참으로 출발을 지금 그 씨앗과 같은 출발을 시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이 마지막 때에 재림주 어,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최후의 주인공들이 되도록 우리를 선택하시지 않아, 않으셨겠습니까? 우리들이나 우리의 제자들이 반드시 재림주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는 주인공들이 되려면 우리가 어떠한 성품과 태도로서 어, 시작해야 하는가? 이것을 생각할 때 바로 어, 나오미처럼 룻처럼 그리고 이제 다음 장부터 등장할 보아스처럼 그렇게 해야 될 것을 배워야 할 것입니다. 어, 또한 사사기가 아무리 길고 상황이 아무리 다급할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최초의 씨앗부터 제대로 탄생시키고 키워서 일하신다는 것을 또한 어, 생각하게 됩니다. 어, 현대사회와 교회가 처한 상황이 마치 어, 하나님 어, 처한 상황이 마치 사사기 같을지라도 어, 이미 어, 장성한 어떤 인간적 영웅을 사용하지 않으시고 어린아이들을 키워서 구속사의 주역들로 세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을 알면 하나님께 맞춰갈 수 있습니다. 씨앗, 바로 씨앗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처럼 우리도 어, 복음의 씨앗, 말씀의 씨앗을 준비하고 뿌리는 그러한 씨앗 같은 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복음의 씨앗, 말씀의 씨앗을 뿌려서 하나님의 씨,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많이 탄생하는 우리 예수 제자 교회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 참으로 어두운 그러한 시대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어둡고 그 어둠이 아무리 길어도 하나님은 시작부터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시는 분이신 것을 다시금 느낍니다. 우리가 진정 어, 그 시작점이 되는 신실한 믿음의 사람들로 거듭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서 복음의 씨앗, 말씀의 씨앗을 제대로 뿌리는 어, 진정 그리스도의 씨앗과 같은 그리스도의 군대로 시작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나오미처럼 룻처럼 그리고 보아스처럼 참으로 신실한 믿음으로 거듭날 수 있게 주님 말씀으로 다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이끌어 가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또한 삼 일 예배입니다. 오늘 삼 일 예배에 함께 예배할 자들을 붙여주시며 하나님께서 어, 복되게 하시는 그런 하루가 되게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